모서리 타겟도 바꿔야 되고 너무 귀찮아.
네.
다섯, 넷, 셋, 둘,
정수는 어때요?
정술은 못해요.
승천.
비바님?
내 돌이구나. 쏘리.
괜찮아. 망고주.
마의 지배. 쇠포, 치타상, 위장술, 침사, 자루, 회방, 정조주, 장비인도, 주문막창, 악마풍천, 야수정령, 적자생존, 도끼, 영혼의 충격파,
세나리온,
이격하거나 도망가세요.
방벽 끝, 해제, 위협, 위협의 외침, 서약, 세계분리, 해제, 해제, 적자생존, 해제, 철수,
튀어튀어튀어.
내가 X 볼게요.
자루, 방벽, 사기외침, 세나리온,
일물 마법사 한 번만 더 봐줘요.
아, 제가 볼게요.
블러드 주세요.
블러드.
차단, 차단해야죠.
블러드, 방벽 끝, 야수정령, 세계분리, 해제, 활기, 자루, 껍질, 서약, 최저, 껍, 제집,
내 승천은
정조준, 사기 면역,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정화, 투심, 결의, 축전, 어격, 충격파, 침사, 야수정령,
오공.
아, 이번에 배 옆으로 빠지지 말아야지. 어?
왜?
사기외침, 방벽,
오, 안 떨어졌어.
아니야, 아니야.
고창, 도끼, 세나리온, 투심,
오. 자꾸 배 옆으로 떨어져.
아씨.
세계분리, 침사, 방벽 끝, 승천, 악마 폭풍, 해제, 적자생존, 자루, 파바, 회방, 정화, 침사, 자루, 위협, 도끼,
마법사 짤 좀 봐줘요. 제가 거미줄 법사도.
사기외침. 활기. 세나리오.
타겟 바꾸세요.
어격. 축전. 침사.
아니, 떨어지지 말아야지 하고 바로 떨어지는 건 뭐야?
아, 저도.
음, 말을 해서 말한 사람만 더 떨어졌어. 사령관 한 명만 봐주세요.
제가 생각 제가 제가
근데 자루.
세나리온. 세계 분리.
차단, 차단해야죠.
칼바반. 악마 폭군. 서약. 야수정령. 파바. 도끼. 사기외침. 자루. 고창.
국민형은 거미줄 걸려도 안 나가셔도 돼요. 근데 하나밖에 없어요.
적자생존.
네.
투신. 침사마리온.
차단, 차단해야죠.
자루. 위협.
근데 한 번도 안 걸리네.
왜 이러지? 불안한데.
아유.
위장술. 방벽. 사기외침. 승천. 자루. 야수정령. 방벽. 세계 고대인도. 치타상. 정조준. 악마 폭군. 투신.
타겟 바꾸세요.
팽이할게.
축전. 해제. 회방.
바닥은 피해야죠.
야수정령. 파바. 자루. 해제.
음, 쟤 뭐야?
주반.
아니야.
염소.
헬로님들 아니고 단장님들입니다.
사기외침.
아, 아, 맞네.
세계 분리.
보임인가?
방벽.
바닥은 피해야죠.
적자생존. 껍질. 소생. 야수정령. 자루. 방벽 끝.
갑시다.
도망가세요.
단장님 삼십 중축도 안 됐었어?
이 정도 나왔다.
음, 오, 그래.
어. 그래, 알았어요.
와, 십칠 초 때는 한 삼천만 뚫겠구만.
자루.
아니야, 그렇진 않아.
바닥은 피해야죠.
활기. 정조준. 악마바.
사기외침 서해제 주반
오, 쉣.
야수정령
아, 홍님 죄송. 딜 못하겠네.
거북상 영혼의 돌
오, 죄송합니다.
거북상 도끼 자루
뒤로 안 가고 끝까지 딜하는 분.
방벽
아,
당신이 대상입니다.
<laughs>
바닥은 피해야죠.
해제 염소 결의 방벽 끝 주반 어격 야수정령
타겟 바꾸세요.
제가 볼게요.
승방 행포 자루 고대인도 해제 칼바 사기외침
바닥은 피해야죠.
어?
야수정령 주반
그래.
어, 나 죽겠는데?
세계분리
오, 죽었어?
도망가세요.
봤어.
아, 그걸 쿨기 털어버렸어.
바로 일어나서 오면 되겠다.
네.
방벽 사기외침
바닥은 피해야죠.
방벽 끝 야수정령 악마 폭군 껍질 정조준 세계분리 파바
오씨, 감사합니다.
바닥은 피해야죠. 바닥은 피해야죠.
서약
타겟 바꾸세요.
투신 어격
바닥은 피해야죠.
회방 야수정령 적자생존 사기외침 위장술
너무 아프겠는데?
방벽
도망가세요.
세계분리 방벽 끝 투신 적자생존 고대인 세나리온 야수정령 활기 서약
도망가세요.
정조준 악마 사기외침 돌가죽
타겟 바꾸세요.
껍축전. 세계분리.
도망가세요.
침사. 세나리온.
갈 때 왜 날 치우고 가냐고.
위장술.
아니, 아주 못된 놈들이야.
방벽.
전방 시전.
회방. 야수정령. 방벽 끝.
바닥은 피해야죠.
상처.
좀 안으로 들어갈게요, 잠깐.
사기외침. 소생술. 독침사. 달래기.
바닥은 피해야죠.
자루. 충격파. 고창. 세계분리.
바닥은 피해야죠.
사기 면역기. 최저. 천폭.
전방 시전.
평정. 투신. 야수정령. 달래기. 침사.
매지하세요.
자루. 칼바.
전방 시전.
파바. 방벽. 위협. 평정.
내 승천은
사기외침. 방벽 끝.
타겟 바꾸세요.
아니, 이거는 왜 축척해도 걸리는 거야?
축전.
바닥은 피해야죠.
염소. 세계분리.
음,
위장술.
나가요?
투신. 침사. 자루.
음, 오세요.
정조준. 악마 폭군. 칼바. 도끼.
바닥은 피해야죠.
고대인도. 야수정령.
바닥은 피해야죠.
브레스 조심.
세나리온. 껍질. 투신. 자루. 사기외침.
전방 시전.
침사. 충격파. 세계자생존. 방벽 끝. 위협. 달래 평정.
내 승천 전방 시전.
고창. 도끼. 야수정령. 칼바.
타겟 바꾸세요.
자루전.
매지하세요.
아직 안 되는구나.
회방.
해제, 매지하세요.
평정. 폭망. 달래기. 투신.
전방 시전.
침사. 주문 결의. 파바. 자루. 평정. 위협의 외침. 천폭.
전방 시전.
도칼바. 달래기. 사기외침.
방벽. 투신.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정조준. 주반 제가
블러드 주세요.
악마폭군. 블러드. 방벽 끝. 야수정령 승천. 평정. 달래기.
전방
세나리온. 세계 분리. 야수정령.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주반 평정. 영혼의 파바.
전방 시전.
적자생존.
타겟 바꾸세요.
사기외침. 투신. 축전. 어격.
전방 시전.
방벽. 야수정령.
차단, 차단
자루. 침사. 세나리온. 끝.
도망가세요.
악마 철수. 주반 사기외침. 악마 폭군. 세계 분리.
차단, 차단 있죠.
자루. 야수정령.
아니, 이번 세계는 죽는 사람이 나쁜 걸로 끝나는 거 아니야?
절대 죽으면 안 되겠다.
죽었구나.
절대 절대 죽으면 안 되겠다. 아.
투신. 칼. 자루. 정조준.
타겟 바꾸세요.
침사. 세나리온. 축전. 어격.
아, 일 레벨에서 죽었구나. 그, 아까.
달래기. 세계 분리.
네, 아까 전에.
도끼. 자루. 사기외침.
전방 시전.
방벽 끝. 야수정령.
전방 시전.
달래기.
땡겼어요.
투신.
예.
악마 폭군. 승천. 세나리온.
구슬 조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몰았어.
야수정령. 적자생존. 껍질.
시야 안 좋으면 조금 더 뒤로 빼.
세계 사기외침. 결의. 파바.
구슬 조심.
방벽.
방벽 끝.
나 다 써.
타겟 바꾸세요.
활기.
살려줘요.
주반 주문막 최저 사기 면역.
어격.
아무도 안 나?
거북상.
왜 나 아프지?
아니, 그거는 교환님 원래 아픈 거.
영소. 영혼의 공.
아, 오케이, 오케이.
거북상 끝. 야수정령.
구슬 조심.
그렇게 말하니까 더 슬프긴 한데.
원래 아픈 거.
<laughs> 원래 아픈 건. 어.
사기외침. 세계분리. 악마 폭군. 악마 폭군.
도망가세요.
철수.
차단, 차단해야죠.
자루.
차단, 차단해야죠.
자루.
확실히 반지가 힐량이 많이 올라가긴 한다. 전체 힐량이, 파티 힐량이.
저.
아무것도 안 하는데 막 사만씩 떠. 가요.
네.
정조준. 철수. 사기외침. 세나리온.
구슬 조심.
일 번 구슬,
적자생존. 투신. 방벽. 파바. 야수정령.
도망가세요. 타겟 바꾸세요.
승천. 방벽 끝. 어격. 회방. 축전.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서약. 껍질. 돌가죽. 활기. 고대인도. 죽고. 야수정령. 충격. 악마 폭군. 고창. 세계분리.
당신이 대상입니다.
이 번 구슬,
투신. 적자생존.
도망가세요.
사기외침. 주반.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결의.
방벽.
영혼의 공. 영소. 야수정령. 방벽 끝.
구슬 조심.
삼 번.
파바. 정조준. 충격. 투신.
어격.
세계분리.
도망가세요.
횡포. 도끼.
당신이 대상입니다.
신상.
바꾸세요.
이번에 생존기 큰 거 있으면 다 올리셔야 돼요.
대정. 서약. 사기외침.
사 번 구슬.
껍질.
광역이랑 같이 와요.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거북상. 활기. 거북상 끝.
와, 씨.
야수정령.
사 번이 아파.
도망가세요.
주반.
침을 다 빨았어요. 그래서.
세나리온. 방벽.
세계분리.
구슬 조심.
행토기. 방벽 끝.
일 번 곳을
도망가세요.
주반. 연소, 최저.
아, 첫 못 튀기겠네. 아.
아니, 단일 촛불 어떻게.
아이, 그런 소리 하지 마. 먹었잖아.
뭐라고요?
아니야. 그렇지 않아.
가요.
네.
사기외침. 정조준. 승천. 야수정령.
상기하세요.
세나리온. 파바. 악마 폭군. 영혼의 돌.
타겟 바꾸세요.
축전. 세계분리.
상기하세요.
어격. 침사. 해방. 껍질. 서약. 죽고. 고창.
어이씨, 사탕 깔아놔야겠어.
야수정령. 고대인도. 해제. 해제. 자루.
상기하세요. 매지하세요.
기. 돌가죽.
해제.
적자생존. 방벽. 충격파. 침사. 사기외침. 방벽 끝. 자루.
상기하세요.
칼바. 결의. 위협. 해제.
매지하세요.
아래쪽 갈게요.
네.
야수정령. 파바. 악마 폭군.
바닥은 피해야죠.
투신. 정조준. 세계분리.
타겟 바꾸세요.
적자생존. 축전. 위협의 외침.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천사기외침. 치타상. 제집. 서약. 껍질.
바닥은 피해야죠.
활기. 죽고.
당신이 대상입니다. 바닥은 피해야죠.
야수정령. 방벽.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연소. 끝. 세계분리. 고창. 거북상. 철수. 거북상 끝.
바닥은 피해야죠.
아이씨, 이거 못 먹겠는데, 폭탄?
사기외침. 바젤토.
바닥은 피해야죠.
세나리온.
우리 폭탄 한 번도 안 집었어요.
음,
알고 있습니다. 제가 두 개씩 버렸으니까요.
감사해요.
<laughs>
<laughs>
김켈로 하나 버리면서 되게 낑낑댄다. 맞아, 그게?
아니, 내가 딱 먹으려고 그랬는데 거기 바닥에 있는 거야. 먹으면 죽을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 먹었지.
음, 아. 아니, 진짜 나 한 명 죽은 걸로 끝내려고 이분. 그냥 먹, 먹고 죽지.
몰라, 여기서.
절대 그럴 수 없지.
<laughs>
여기서 모르는 거야.
죽을 힘을 다해서 안 죽을 거야. <laughs> 비바 혼자 베스 일을 남기도록 내가 해줄게.
이거.
블러드 자루 사기외침 투신 야수정령 악마 폭풍 파바 적자생존 방벽 끝 철수 결의
정조준.
레이드 거는
바꾸세요.
소환진 활기 회방
이렇게 작고 귀여운데 왜 레이드는 힘들게 하나 이거지.
어격 충격파 야수정령 세계분리
바닥은 피해야죠.
근데 레이드 신화를 하나는 진짜 에바야.
고창
너무 아파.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고래인도 껍질 염소 투신 죽고 주문 막기 방벽 사기외침 야수정령 방벽 끝 철수 적자생존 소환진 껍
바닥은 피해야죠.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파바 돌가죽 세계분리 투신
바닥은 피해야죠.
악마폭풍 정조준 활기
타겟 바꾸세요. 이격하거나 도망가세요. 차차차차.
축전
뒤로 가야 돼.
소환진
야, 이쪽으로 갈게요. 여기 바닥에 거미줄 많아서.
어, 아,
<laughs>
바닥은
사기외침
근데 누가 암살이 되는데.
피해야죠.
아,
<laughs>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거북 야수정령
아니, 거미줄이 너무
아,
방벽 염소
많아서 난 그쪽으로 간다고 딱 얘기했는데.
음,
아, 알았, 알았어요.
거북상 끝
나이스.
나이스.
위장술
이상, 이상해.
아, 고수 못 이기네.
방벽 끝
고수를 못 이겨.
암살시다. 아, 웃겼네.
그렇게 안 입고 왔어요, 그렇게? 아, 참.
<laughs>
많이 꼽진 않고. 와, 놀랍네.
아니, 홍, 홍님을 내 곁으로 보내주기 위한 그런.
<laughs> 그냥 보내려고 아주 그냥.
거미줄이 너무 가깝더라고.
철수
아, 이게 나오네?
그거 그래도 뭐 없을 때는 쓸만하던데 그거 낀 양뿔을 본 적이.
후속사격.
광희 치명타 있어요, 없어요?
그건 있지만.
빨리 말해. 있어? 있어, 없어?
광희 치명타요?
없어, 없어, 없어.
없어?